여왕님, 무리가 준비되었습니다. 명령만 내리시면 아우구스트 그라드를 침공하겠습니다.
캐리건, 네가 저지른 짓을 봐라. 수천 명이 죽었어. 너의 그 복수 때문에.
네가 저지른 일이야, 악튜러스. 이 모든 것의 시작은 바로 너야.
내가 엄청나고 끔찍한 일들을 저지른 건 사실이야. 하지만 너 같은 괴물로부터 인류를 지킬 수만 있다면 몇 번이라도 다시 하겠다.
마치 그 입을 무기처럼 쓰는군. 그 입이 널 구해줄 것 같아?
오, <laughs> 나한텐 다른 무기도 있다고. 난 그저 작별 인사를 하고 싶었을 뿐이야, 캐리건.
전방에 있는 무리가 학살당하고 있습니다.
테란이 사이오닉 파괴 장치를 가동했어. 본체 의식을 오염시켜 우릴 터뜨려버리려는 거야. 파괴장 안에 들어간 저그는 오래 못 버텨.
알았다. 모두 내 말 잘 들어라. 자치령이 금방 공격해올 거야.
사이오닉 파괴 장치를 건들지 못하게 하려는 속임수입니다.
맞아. 우린 그 속임수에 넘어간 척할 거야. 자가라, 네가 군단을 이끌고 중앙을 맡아라. 스투코프, 당신은 자가라의 측면을 방어해. 그리고 데아카, 너의 시간이다.
그 장치는 사이오닉 연결망을 이용한다. 하지만 나에겐 그런 연결망 없다. 그런 거 필요 없다.
바로 그거야. 부하들을 모아라. 네 놈의 사이오닉 파괴 장치가 얼마나 대단한지 보자, 맹스크. 군단이 산산조각 나겠어. 이 파괴장을 중지시켜야 해. 데아카, 이것이 사이오닉 파괴 장치의 중앙 제어 시스템이다. 이 시스템을 못쓰게 만들자. 영원히. 사이오닉 파괴 장치는 동력 연계기를 사용해 영역을 확장한다. 이 연계기를 무력화하면 파괴장을 잠시 멈출 수 있어.
파괴장은 나를 위협하지 못한다. 내가 연계기를 박살내겠다. 직접.
파괴장이 사라지면 내가 군단을 이끌고 놈들의 방어선을 무너뜨리겠다.
이제 움직일 시간이다.
나는 변화한다.
저건 정체가 뭐냐?
아, 알았다. 테란 기계가 저 위에 숨었다. 내가 파괴한다. 다.
저그다! 여기에? 말도 안 돼!
무리를 모으러 가야 한다. 돌아와서 다음 동력 연계기를 파괴하겠다.
파괴장이 작동을 멈췄다. 이제 전투를 준비해라.
사이오닉 파괴 장치가 다른 경로에서 동력을 공급받고 있습니다. 곧 재가동될 것입니다.
상황을 계속 보고해줘, 이치야. 일단 자치령 놈들을 박살내버리겠어.
광물이 모자랍니다.
지금이다. 파괴장이 멈췄을 때 공격해야 한다.
모자랍니다. 광물이 모자랍니다. 광물이 모자랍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여왕이 듣고 있노라. 대담하게.
군단 모두를 정복한다. 정복은 계속된다. 우리는 적응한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급격한 에너지 증가가 감지되었습니다. 파괴장이 곧 재가동됩니다.
전 병력 군락지로 후퇴한다.
변이 완료.
케리건, 오늘 이후로 너와 네 군단은 두 번 다시 인류를 위협하지 못할 것이다.
데아카, 파괴장이 재가동되어서 군단을 모두 불러들였다. 이젠 너에게 달렸다.
내 무리는 준비됐다. 동력 연계기를 파괴하고 싶어한다. 아, 변화가 온다. 저, 이 장치에선 불과 죽음의 냄새가 난다. 내 쪽으로 잡아당겨야겠다. 아, 알았다. 정수가 모자라. 모든 것은 변한다. 나는 따른다. 보고 있
점막 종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간다. 나는 변화
여왕이 듣고 있노라.
점막 종양이 공격받
경고. 군단은 파괴장을 견딜 수 없습니다. 아군 병력을 후퇴해야 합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보고 있다. 정수가 모자라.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간다. 나는 내 임무는 끝났다. 난 돌아간다.
파괴장을 중지시켰다. 공격을 개시하라. 복수는 나의 것이.
대군주를 더 생성하십시오. 대군주를 더 생성하십시오.
시간이 되었다. 우리에게 나중은 없다. 우리에게 한계란 없다. 난 군단 복수 쓴맛을 보여주마, 맹스크. 정복은 계속된다. 우리에게 나중은 군단이 모두를 정복하리라. 대담하게. 이번엔 뭐지? 마음을 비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여왕님, 사이오닉 파괴 장치가 곧 재가동됩니다.
핵공격이 감지되었습니다.
우리는 적응한다. 정복은 계속된다. 군락지로 돌아간다.
변이 완료.
뭐지? 이제 남은 동력 연계기는 하나. 파괴해라!
테란, 우리가 너희의 무기 또 부순다. 동력 연계기 파괴한다. 나의 분신들아, 너희들의 시간이다. 저들의 정수를 수집해라. 정수는 내가 갖는다.
원시 저그 병력이 도착하고 있습니다.
정수가 모자라.
뭐지? 대담하게.
병력을 퇴각해야 합니다. 파괴장이 군단을 몰살할 것입니다.
이번엔 뭐지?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정수가 모자라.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나는 변화한다.
원시 저그 병력이 추가로 도착했습니다.
공격받고 있습니다.
정수가 모자라. 내 임무는 끝났다. 난 돌아간다.
사이오닉 파괴장치의 동력이 완전히 끊겼습니다.
저 시스템이 파괴될 때까지 멈춰선 안 돼. 전 병력 공격하라. 군단을 위하여.
수행할 수 없습니다.
동력 연계기 파괴했다. 테란을 처치해라. 그들의 정수를 얻어라.
복수는 나의 것이다. 대담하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군단 모두를 정복하리라.
우리에게 나중은 없어. 이 세상은 나의 것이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마음을 비워. 우리는 적응한다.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뭐지? 대담하게. 이 세상은 나의 것이다. 나는 군단이다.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케리건, 내가 너에게서 인류를 지켜내겠다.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해냈어. 사이오닉 파괴장이 파괴됐다. 자가라, 그쪽 상황은?
지금 자치령을 황제 구역으로 몰아넣고 있습니다.
맹스크, 이게 마지막 카드였나? 겨우 이 정도였어?